안녕하세요, 신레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작품은 바로 이 게임 오버워치 나오는 브리기테인데요. 네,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 만들기 힘들었습니다. 만드는 제작 일수는 한 이틀 걸렸고 부품 수는 대략 몇백 피스 들은 것 같습니다. 1000피스 정도 들은 것 같고요. 1000피스는 너무 오반가? 어쨌든 작품명은 레고 브리기테입니다. 네, 브리기테란 레고란다. 브리기테란 오버워치 세계관에서 토르비욘의 딸로 있는 캐릭터죠. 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잘 보시면은 머리가 표현하려고 아주 노력을 했어요. 머리는 눈도 표현하려고 했는데 코랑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코는 못 표현하고 눈도 못 표현했어요. <laughs> 머리카락 뒤에 있고요. 아직 무기랑 그런 건 안 만들어 놓은 상태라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무기 만들면 다시 한 번 더 리뷰하도록 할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어깨의 가동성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움직이고요. 다음 반대쪽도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발이고요. 네, 여기는 무릎, 다리, 여기는 망토 같은 건가? 허리 두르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몸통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몸통이 힘들었습니다. 네, 그렇고요. 이런 식으로 뒤태는 보지 마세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보시면은 여기에도 이런 티바를 연결시켜주는 그 뭐라 해야 되냐, 빔? 빔 같은 걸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놨습니다. 팔꿈치 고정시켜놨고요. 그리고 얼굴은 힘들었어요. 몇 번째 얘기하는 거. 그리고 여기는 스커트 같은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상으로 신레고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